네, 제가 이렇게 실시간 방송을 하는 방법을 몰라서 그냥 혼자 놀려고 이렇게 방송을 틀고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레이저셀 뭐 이런 것들, 아, 얘 좋아 보입니다, 여러분. 뭐 얘가 이렇게 제가 어제도 말했지만은 얘가 또 뭐 이렇게 하다가 내일 뭐 조금 뭐 이렇게 주면, 예, 뭐 요 정도 뭐 한 요렇게 줘도 또 한번 이렇게 올라가는 게 있지 않나. 예, 물론 말씀드린 것처럼 안 가더라도 이렇게 욕심내지 마시고요. 길게 이렇게 내리면 모아간다, 얘하고 똑같이 모아간다 생각하고, 예, 그러면 얘가 여기서 왔다 갔다 하다가, 예, 이런 게 한번 나올 겁니다. 그리고 제가 언급드린 것들 중에 이렇게 제가 장중에 오늘 이렇게 그렇게 장에 뭐 이렇게 강한 장이 아닌데 이렇게 좀 버틴기 하고 뭐 이런 애들을, 차백신, 예, 뭐 얘네들 대상포진 임상 나오고, 그리고 뭐 여기서 뭐 표적 그런 뉴스가 나와서 이렇게 밀고 지금 다시 밀었다가 이렇게 거래량 없이 이렇게 슥, 별로 좋은 장도 아닌데 이렇게 슥 이렇게 되는 애들은, 예, 여기서 또 깔짝깔짝 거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지만 얘가 종가가 5,500원이 만약에 5,500원에 끝난다면 좀 이거는 좀 지켜봐야 됩니다. 여기서 이렇게 한번 내일 좀 밀고 또 이렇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네, 나빠 보이지 않아요. 예, 뭐 그리고 이런 종목들은 한번 본인이 조금 뭐 이렇게 여기에 물려 계신 분들 있잖아요. 뭐 이런 분들, 뭐 이런 이제 뉴스로 인해서 여기에 이렇게 물려 계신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제가 봤을 때는 이 자리는, 예, 이렇게 좀 이 자리는 조금씩 더 추매를 하시거나 뭐 이래서 조금, 예, 길게 한번 봐도 괜찮은 자리 같습니다. 단 오늘처럼 뭐 이렇게 양봉이 나왔는데 제가 굳이, 예, 저는 여러분들한테 항상 얘기하지만 이런 양봉 나왔다고 해서 쫓아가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갖고 계신 분들, 저 위에 갖고 계신 분들이 이렇게 음봉이 나오면, 예, 이렇게 음봉이 나오면 한번 관심 가져 보시고요. 양봉일 때는 어쩔 수 없죠. 뭐 기다려 보는 거죠. 하지만 이쯤에서 물려 계신 분들은 지금 자리가, 예, 이 지금 자리가 조금은 추매를 해서 관심을 좀 더 평단을 낮춰놔야 되는 그런 자리인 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 일단 한번 보세요. 그렇게 되는지 또 보겠습니다. 그리고 얘도 제가 밀리면 한번 관심 가져 보시라고 또 말씀을 드렸는데, 뭐 그래도 여기서 이렇게 조금 더 밀리면, 예, 굳이 이렇게 밀렸는데 올라가고 이렇게 밀릴 때 관심을 갖는 거지 굳이 이렇게 쫓아갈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주식이. 예, 뭐 그런 주식들은 많으니까 굳이 뭐 그렇게 접근하실 필요 없고요. 네, 모바일어플라이언스, 예, 좋아 보입니다, 여러분. 얘가 한 이 정도, 저는 이런 주식이 보통 한 이 정도까지는 뺄 겁니다, 아마. 예, 이제 여기 정도까지는 아마 뺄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떴기 때문에, 예, 이렇게 갭 상승하고 올렸다가 이렇게 밀었기 때문에 분명히 이 정도까지는 다 밀 겁니다. 한 이 정도까지 민다고 생각을 하고 한번, 예, 접근을 한번 해보십시오. 예, 뭐 나쁘지 않습니다. 저는 사실 이게 당장 그냥 이렇게 밀 거라고 생각했는데 밀지 않고 여기서 이렇게 깔짝깔짝 거리는 애들은, 예, 이렇게 지치는 거죠. 갖고 있는 사람들이, 단타로 들어간 사람들이 이제 지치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 이렇게 하고 내일도 이렇게 하고 모레도 이렇게 하고 이러면은 지치는데, 분명히 이런 애들이 이렇게 저점이 여기서 형성이 되고 여기서 이렇게 한 번씩, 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왔기 때문에 얘가 이렇게 밀어도 다시 한번 위로 진행하려고 하는 게 아닌가. 네, 여기에 있던 이런 세력들 뭐 이런 거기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일단은, 예, 여기까지 이렇게 밀면, 예, 보유자분들도 한번 관심을 가져 보십시오. 그리고 네, 얘도 여기 제가 그랬잖아요. 뭐 이런 애들이 이렇게 밀고 올라오고 밀고, 여기서부터는 관심을 이렇게 밑으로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단 밀고 올리고 여기서 밀고 여기서 살짝 올리면은 괜히 여기에 물려 있다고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나오는 것보다 조금 기다려 보는 것도, 예, 요런 주식도 나중에 보면은 이게 이렇게 이 앞전에 이 거래량과 이 거래량을 비교했을 때 이 거래량이 이 앞전의 거래량을 뚫었기 때문에 이렇게 밀려도 다시 한번 이렇게 올라오지 않나, 뭐 이런 생각입니다. 한번 제가 제 얘기가 그렇게 되는지 한번 보시고요. 그리고 에코플라스틱입니다. 네, 여기서 이렇게 예, 밀릴 때 이렇게 올라가 그런 게 다 있어요. 물론 여기서 그래도 이게 아직도 예, 뭐 여기서 관심을 가져라기보다는 이렇게 좀 더 이렇게 밀면, 그러니까 이런 주식들은 이렇게 밀릴 때 관심 갖고 올라갈 때 적당하게 밀릴 때 올라갈 뭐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는 거기 때문에 얘가 이게 좀 더 이렇게 밀면 예, 또 한번 관심을 가져 보십시오. 예, 나빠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아침에 얘를 다 팔았는데, 저는 뭐 여러분들한테 그런 매매를 하지만은 저는 뭐 이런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예, 요 주성 엔지니어링 얘가 좀 이렇게 오늘보다는 아마 이렇게 내일 한번 이렇게 밀면 관심 가져 보십시오. 예, 얘는 제가 봤을 때는 얘는 좀 더 위로 진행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닌가. 그래서 오늘보다는 내일 종가쯤에 한번 이렇게 관심을 가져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물론 이 이평선이 안 올라왔기 때문에 여러분 굳이 이평선이 안 올라왔는 주식들을 무리해서 접근은 하지 마시고요. 단지 이렇게 내일쯤에 아니면 오늘 종가쯤에 이제 어떻게 봐야, 지금이 아직 장중이기 때문에 뭐 이거를 제가 뭐 완전하게 뭐 이렇다 저렇다 이렇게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하지만 혹시라도 내일 오늘 시간 외에 밀고 내일 종가에 이렇게 좀 민다 그런다면 이런 주식들은 좀 관심을 가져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얘가 뭐 여기서 한번 1차로 이렇게 밀다 하면 한 이 정도 1차, 한 이렇게 해서 한번 민다 그러면 여기서 2차 뭐 갭을 메우러 갈 수도 있으니까요. 네, 뭐 여기 갭을 메우러 갈 수도 있기 때문에 뭐 이러면은 한번 또 관심을 가져 보십시오. 그렇게 이런, 그러니까 뭐냐면 거의 주식의 하단부에 들어왔다가, 물론 이게 하단부가 아닙니다. 더 위로 이렇게, 네, 저 밑에가 하단부긴 한데 그래도 여기서 네, 지지를 받고 거래량이 나오고 여기서 조금 더 위로 진행을 했기 때문에 얘는 여기서 조금 더 이렇게 위로 진행하는 부분이 있지 않나. 단 어차피 이평선이 다 올라가지 않았기 때문에 좀 더 이렇게 밑으로 밀면 진행하지 않을까, 뭐 그런, 예, 그냥 나름대로 그냥 한번 예측을 해보는 겁니다. 예, 예, 한번 그렇게 되는지 관심 가져 보시고요. 뭐 장중에 뭐 또 제가 언급드린 것들 중에 예, 뭐 이런 것들, 예, 얘는 조심하셔야 됩니다. 진짜. 이런 것들은 혹시나 기회가 돼서 드르륵 거리면, 얘가 여기서 이렇게 드르륵 거리면 그걸 쫓아 들어가시면 안 돼요. 예, 여기서 만약에 드르륵 거린다, 얘가 이렇게 좀 더 밀고 나서 드르륵 거린다 그러면 그때는 예, 마음의 준비를 하셔야 되는 주식입니다. 물론 다 뭐 제가 다 어떻게 알겠습니까? 단지 예, 제 생각은 뭐 그렇다 뭐 그 정도입니다. 참고하십시오. 예, 이상입니다.